안녕하시하! 버추얼 크리에이터 시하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2주에 한 번씩 한자력을 키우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떠신가요? 한자에 대한 자신감이 붙고 계신가요? 자, 여기서 저희 채널 시하의 메인 테마인 일본어를 덧붙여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일본어를 처음 배우기 시작할 때 무엇부터 배우셨나요? 몇몇 분은 영화, 애니 대사 외우기라고 하시겠지만 대부분은 히라가나 가타카나부터 시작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실제 일본어의 절반 이상은 한자로 적혀져 있죠. 그래서 막상 한자를 접하면 일본어 공부를 포기하는 분이 우수수 쏟아집니다. 중국어도 마찬가지죠. 성조는 둘째치더라도 한자가 뜻도 모양도 각양각색이다 보니까 그걸 외우고 문장으로 만드는 것도 힘들죠. 그래서 여러분께 적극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일본어, 중국어를 배우기 전에 한국 한자를 먼저 깨우쳐라! 한국과 중국, 일본이 모두 한자 문화권에 속한다는 건 굳이 말 안 해도 알고 계실 상식이죠. 그래서 특수한 경우가 아니라면 한자는 한중일 세 언어에서 뜻과 음도 비슷하게 연결됩니다. 글자가 똑같고 뜻과 음도 비슷하면 도움이 되겠지만 한 가지 생기는 문제가 있습니다. 일본과 중국에서 사용하는 한자의 모양이 다르다는 겁니다. 사실 한국 한자 그리고 대만과 홍콩에서 쓰는 한자가 한자의 원형에 더 가깝습니다. 일본어에서 쓰이는 한자는 모양을 간략화시킨 약체자고요. 중국어에서 쓰이는 한자는 이보다 더 생략시킨 간체자입니다. 원래의 모양을 파악한 뒤에 일본과 중국의 한자를 접해야지 더 머릿속에 쏙쏙 들어오거든요. 상대적으로 한자를 먼저 배운 다음에 일본어나 중국어를 배우면 더 쉽게 느껴지는 이유, 그 비밀은 바로 전이입니다. 이 전이라는 게 전문적인 교육 용어인데요. 전에 배웠던 것이 직무 수행이나 아니면 다른 분야를 공부하는 데에도 실제로 적용되는 것을 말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초등학교 때 배웠던 국어의 지식을 중학교에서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다는 거, 이것도 전이거든요. 마찬가지로 한자를 배웠어요. 그러면은 중국어하고 일본어에서 나오는 한자도 똑같이 적용되는 거, 이것도 전이거든요. 전에도 말씀드렸죠. 한자가 단어의 뜻의 파악과 동음이의를 구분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지만 이렇게 외국어 학습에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 이 정도면은 한자의 중요성 이해하셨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요, 한자에 대한 잡지식보다는 학습법에 대한 제안을 여러분께 해드렸습니다. 한국과 중국, 일본에서 공통적으로 쓰이는 단어들이 꽤나 많거든요. 그래서 레벨업 한자력에서 앞으로도 가끔씩 여러분께 한중일 공통 단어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그 외에도 한자에 대한 궁금증을 유튜브 댓글이나 커뮤니티를 통해서도 계속 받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의견을 남겨주세요. 자, 다음 시간에도 한자력을 높여 봅시다. 안녕. 오늘은 짧게 끝났네요. <laughs>
오랜만에 돌아온 레벨업 한자력 문답풀이 시간입니다. 주로 중국 대륙 내에서 쓰이는 한자의 형태로 간결하게 쓴 글자라는 뜻을 가진 이 한자는 무엇일까요? 1번 약채자, 2번 간채자, 3번 번채자. 채널시하 구독자 여러분만 참여가 가능합니다. 댓글로 정답과 소감을 적어주세요. 추천과 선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아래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이상 레지나 칼리였습니다.
이번 영상과 관련된 추천 영상도 꼭 보시고요. 더 다양한 콘텐츠를 만나고 싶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